아, 마치 장인의 솜씨를 보는 것 같은 환상적인 볼 컨트롤입니다.
키퍼의 위치를 아주 잘 봤어요.
But pour l'équipe de Manchester United.
차분한 판단, 볼터치 모두 좋았습니다.
Après dix-neuf minutes de jeu par le numéro vingt et un, Cavani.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네이마르. 자, 왼쪽 봤어요. 스루 패스합니다.
아, 볼 잘 들어갔습니다.
끊어냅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벗겨냅니다. 슈팅! 막아냈습니다. 세컨 볼 찬스. 골 들어갔습니다. 추격에 성공합니다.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키퍼가 한번 막았지만 침착하게 다시 넣습니다.
키퍼가 쳐낸 후에 어떻게 할지를 미리 생각하고 있었어요. 수비 위치를 확인한 후에 좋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결국엔 동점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 아!
슛!
아우! 때리기 직전 페인트로 슈팅 공간을 잘 만들었죠. 아, 좋은 플레이예요.
어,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뒷공간을 노립니다. 킴펜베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헤딩! 좋은 헤더 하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이마르 뒷공간을 봤습니다. 빠져들어갑니다.
아, 지금 있죠?
슈팅! 골! 경기를 뒤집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슈팅! 골!
또다시 동점입니다. 두 팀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것 무조건 넣어줘야죠.
But pour l'équipe du Paris Saint-Germain.
메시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Après trente-quatre minutes de jeu par
파리 생제르맹 기어코 다시 카바니
le numéro trente, Messi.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슈팅! 또다시 막아냅니다. 볼 놓칩니다. 음바페, 브루노 페르난데스. 자, 카운터 시도. 아, 이걸 받지를 못합니다. 길게 앞쪽으로 보냅니다. 스루 패스. 찔러줍니다. 스코트 맥토미니, 카바니,
Temps additionnel, trois minutes.
뒷공간 노리는데요.
호날두, 호날두, 슈팅! 나바스 선방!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빠집니다. 메시, 메시 오른쪽 측면으로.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Votre attention, s'il vous plaît, chers spectateurs. Nous vous rappelons de bien surveiller vos enfants pendant toute la durée du match. Changement pour le Paris Saint-Germain. Le numéro huit, le numéro dix-huit, le numéro quinze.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À leur place,
아, 찬스입니다. 자, 이제 일 대 일 상황입니다.
le numéro neuf.
골!
후반 초반에 골입니다. 멋진 볼 컨트롤로 침착하게 골을 뽑았습니다.
키퍼의 움직임을 보면서 어떻게 찰지를 미리 예측을 했어요.
But pour l'équipe de Manchester United.
정교한 볼터치가 필요한 슛이었는데 아, 감각적으로 능숙하게 처리했네요.
Après quarante-six minutes de jeu, par le numéro vingt et un, Cavani.
카바니 두 골을 기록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열렸어요.
흐름 좋은데요.
슈팅! 파리 생제르맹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조금 무리였기는 하지만 좋은 시도였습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찍어서 넘깁니다. 카바니 좋은 찬스! 페널티킥 선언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케일러 나바스 팀을 위기에서 구할 수 있을까요? 침착하게 골을 기록합니다. 잘 차넣었습니다.
반대쪽을 잘 노렸어요. 방향을 확실히 읽었는데요.
호날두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제 두 골 차로 리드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선 순조롭습니다. 감독의 계획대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음바페 좋은 찬스 열렸어요.
받을 수 있을까요?
이카르디 크로스. 스코트 맥토미니 한 번의 롱 패스. 호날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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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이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Le nombre de spectateurs pour ce match, soixante et onze mille cinq cent cinquante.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패스가 연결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스루 패스. 빠져들어갑니다. 찬스가 옵니다. 슈팅! 나바스 선방! 잘 막아냈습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나바스 멋진 선방입니다. 키퍼의 수비. 뒷공간으로 안쪽으로 띄우고 다시 한번 크로스.
좋아요.
네이마르 역습입니다. 음바페. 자, 올려주는데요. 디마리아 옵사이드입니다. 여기서 옐로 카드가 주어집니다.
앞선 플레이에 대한 판정이네요.
메시 루즈볼인데요. 아, 위험한데요. 크로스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좋은 찬스. 카바니 받을 수 있을지. 슈팅! 나바스 선방. 왼쪽 잘 봤습니다. 올립니다. 파리 생제르맹 볼을 되찾습니다. 호날두 뒷공간으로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건 반칙인데요. 카드는 주지 않는군요. 아, 시도는 좋았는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볼!
좋은 차 슛! 골! 세 골 차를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압박이 느슨해지면서 공간을 내줬습니다.
패스 받는 타이밍이 대단히 좋았어요. 패스를 주는 선수와 사인이 안 맞았으면 옵사이드에 걸릴 수가 있었는데 완벽한 호흡으로 수비를 뚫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찰나의 순간에 골이 터지는 게 바로 축구 아니겠습니까?
호날두, 당연하다는 듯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세 골 리드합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킴펜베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스로인 끊었습니다. 베라티, 리오넬 메시, 카바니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카바니, 카바니 반칙입니다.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입니다. 추가골을 넣을 기회입니다. 그대로 슛! 마우로 이카르디
Temps additionnel, trois minutes.
가로챘습니다. 바란, 브루노 페르난데스, 스코트 맥토미니, 카바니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찔러주는데요. 오!
슈팅! 이걸 막았습니다. 과감하게 노려봤지만 경기 종료입니다. 맨